인턴 경험이나 현장 실습은 했지만 종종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처음엔 인턴 가면 많이 배워서 취업할 때 활용해야지 라고 생각했지만 정작 간단한 업무나 단순 업무들만 시켜서 막상 자소서나 면접에 쓸만한 경험이 없어요. 처럼 말이죠. 이런 분들에게 저는 항상 이렇게 답변 드리곤 합니다. 신입으로 입사하더라도 여러분이 인턴 때 했던 업무부터 똑같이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. 아무리 간단한 업무이고 단순 반복적인 업무라 해도 인턴이 없으면 그 일은 실제 실무자가 해야 한다는 거죠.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인턴이라서 현장 실습생이라서 반복적이고 간단한 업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그것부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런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했던 경험들이 한두 번 정도는 도움되었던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럼 그 경험을 여러분의 스토리로 풀어내면 된다는 거죠. 신입사원에게 크고 대단한 걸 기대하진 않습니다. 당연히 인턴과 현장 실습생에겐 더더욱 그렇겠죠. 단지 시킨 걸 한 번에 이해하고 한 번에 수행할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생각합니다.